안녕하세요. 즐거운 그리기의 별사탕입니다. 저는 이 책을 쓰고 그린 사람이고요. 여러분들에게 그리기의 즐거움을 알리고 나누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오늘은 정물화 그리기를 할 거예요. 저는 흔히 보던 명화 속 정물화나 입시 미술에서 다루던 정물화를 그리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직접 그려서 여러분 방에 걸어둘 소품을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기술은 필요 없어요. 각자의 미적 취향과 약간의 도전 정신만 있으면 누구나 그릴 수 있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16절 켄트지, 연필, 지우개, 수채 물감과 팔레트, 붓, 물통, 그 밖에 크레파스와 색종이도 준비해왔어요. 시도해볼 만한 다른 느낌의 그림도 보여드리려고요. 저는 이렇게 준비했지만 여러분은 다른 도구를 준비하셔도 돼요. 볼펜으로 드로잉 하셔도 되고요. 포스터 컬러로 칠하셔도 되고요. 각자 취향에 맞게 준비하세요. 집에 그릴 만한 정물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없을 땐 픽사베이 같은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둘러보세요. 예쁜 꽃이나 식물, 과일 사진을 다운로드 받은 후 보고 그리시면 됩니다. 저는 먼저 이 몬스테라 이미지를 보고 그리기로 했어요. 언뜻 보면 복잡해 보이지만 단순화시키면 누구나 따라 그릴 수 있어요. 세 장의 잎이 보이죠? 이 잎을 복잡한 묘사는 모두 생략하고 실루엣만으로 표현할 거예요. 아름다운 잎 모양을 잘 살피며 스케치해보세요. 스케치가 끝난 후 수채 물감으로 채색합니다. 저는 켄트지에 그리지만 수채화 용지에 그리시면 더 쉽고 좋은 색감을 얻을 수 있어요. Sap green, Hooker's green, Van Dyke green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쓸 거예요. 쉽게 말해 세 가지 녹색으로만 완성하겠단 말이죠. 수채화는 물 조절이 중요한데요. 물이 너무 많아도 적어도 안 되겠죠. 이건 여러분이 여러 번 경험하시면서 체득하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켄트지는 수채화지보다 물이 빨리 마르기 때문에 조금은 서둘러 채색해 나가는 게 좋아요. 붓자국 없이 색을 올리고 싶다면 종이에 미리 물칠을 한 후 마르기 전에 녹색을 칠하면 색이 곱게 올라옵니다. 하지만 전 귀찮아서 그냥 칠할게요. 초보자들은 물얼룩이 생길 확률이 높은데요. 이것도 멋이라고 우기는 마음으로 칠하면 됩니다. 그것이 수채화의 매력이죠. 수채화를 그리다 보면 뜻하지 않은 우연의 효과로 그림이 좋아 보일 때가 있어요. 우리네 인생 같지 않나요? 늘 내 맘대로 안 되는 듯 하지만 꿋꿋이 하다 보면 엉뚱한 데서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여기 덧칠하면 망할 것 같은데 물 좀 적셔서 살짝 문질러 보세요. 자연스레 번져서 그럴듯하게 마무리될 수도 있어요. 물론 망칠 수도 있고요. 모험이죠. 망치면 어때서요? 그땐 다시 그리면 되지. 저는 식물은 좋아하지만 키우기는 좀 귀찮고 부담스러워해요. 저 같은 분들은 오늘 그림을 완성함으로써 물을 주지 않아도 되는 식물과 영원히 썩지 않는 과일을 방에 두실 수 있어요.
완성이에요. 어때요? 방에 걸만한가요? 이번에는 좀 더 빠르고 간편하게 그려볼까요? 깔끔하고 꼼꼼하게 채색하는 게 싫다고 하시는 분은 크레파스로 조금은 거칠게 그려보세요. 또 나름의 느낌이 있어요.
조금 아쉬운 그림도 이렇게 사인을 넣으면 뭔가 있어 보입니다. 거기다가 액자에 넣으면 더 그럴듯해 보이죠? 이처럼 마음에 차지 않는 그림도 애정을 갖고 대하면 더 좋아 보입니다. 물건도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애정을 갖고 대해보세요. 아, 이것도 저것도 다 어렵다. 그림에 재능이 없는 것 같다 하시는 분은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 색종이 찢어 붙이기로 사과를 그려볼 거예요. 콜라주라고 하죠. 빨강과 초록 색종이만 있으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어때요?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정물화를 그리고 방에 걸어보세요. 방안 분위기도 달라지고 그림을 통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 함께 그려요. 빠이빠이.